탄젠트 783, 탄젠트 4분의 파이. 다시 말해서 파이는 3.14니까 얘를 4로 나누면 어떻게 돼? 대충 한 뭐 7점 얼마죠? 뭐 0.8을 칩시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야? 탄젠트 대략적으로 약이겠죠? 0.8. 이 얼마야? 얘가 1이죠. 맞아? 그 다음에 탄젠트는 뭘 나타내? 그렇죠. 여기 나와야죠. 탄젠트는 기울기를 나타내죠. 여기 나타내죠. 그러면 원에 있어서 어떻게 된다고요? 원에 있어서 여기가 탄젠트 뭐야? 4분의 파이잖아. 이때 기울기가 얼마였어? 1이라고. 그럼 각이 얘보다 커지면 어떻게 돼? 기울기 1보다 커지겠죠. 되겠어? 오케이? 됐지? 그러면 이 값이 1보다 커지면 사인, 코사인은 1보다 큰 값을 없죠, 없죠. 사인의 최대가 얼마야? 1이잖아. 그러니까 큰 값을 가지지는 못하죠. 그럼 탄젠트 1이잖아. 탄 1은 당연히 0.8보다 당연히 크잖아, 각이. 즉 0.8보다 크다는 말은 4분의 파이보다 크다고. 여기가 내가 분명히 1이라고 했잖아. 맞지? 그럼 기울기는 1보다 크겠죠. 그 값이 1보다는 클 거라고. 맞지? 근데 사인은요? 사인은 어떻게 돼? 1보다 커 작아? 당연히 작겠죠. 1이 될 수도 있죠, 사인이요. 만약에 사인 2분의 파이가 1이거든요. 오케이? 근데 얘는 지금 얼마야? 사인 1이잖아. 사인 1은 2분의 파이야 아니잖아, 맞지? 그러니까 얘는 당연히 1보다는 작을 거라고. 그러면 당연히 탄젠트 1이 제일 크고 그 다음에 1이고 그 다음에 뭐다? 사인 1이다 하시면 돼요. 알겠지? 동경의 위치를 봐라. 동경의 위치. 1의 동경의 위치는 여기다. 됐나? 오케이?